할렐루야. 7월 8일 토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토요일은 밀알 행복한 홈스쿨 아이들과 토요 프로그램을 하는 날입니다. 벌써 4회째가 돼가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에는 마음 나누기를 하려고 합니다. 모든 마음과 감정을 통해서 아이들이 <clears throat> 성장할 수 있도록 성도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73편 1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좀 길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정직한 사람과 마음이 정결한 사람에게 선을 베푸시는 분이건만 나는 그 확신을 잃고 넘어질 뻔했구나. 그 믿음을 버리고 미끄러질 뻔했구나. 그것은 내가 거만한 자를 시샘하고 악인들이 누리는 평안을 부러워했기 때문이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으며 몸은 멀쩡하고 윤기까지 흐른다. 사람들이 흔히들 당하는 그런 고통이 그들에게는 없으며 사람들이 의뢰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아예 가까이 하지 않는다. 오만은 그들의 목걸이요 폭력은 그들의 나들이 옷이다. 그들은 피둥피둥 살이 쪄서 거만하게 눈을 치켜뜨고 다니며 마음에는 헛된 상상이 가득하며 언제나 남을 비웃으며 악의에 찬 말을 쏘아붙이고 거만한 모습으로 폭언하기를 즐긴다. 입으로는 하늘을 비방하고 혀로는 땅을 휩쓸고 다닌다. 하나님의 백성마저도 그들에게 홀려서 물을 들이키듯 그들이 하는 말을 그대로 받아들여 덩달아 말한다. 하나님인들 어떻게 할 수 있으랴? 가장 높으신 분이라고 무엇이든 다 할 수가 있느냐 하고 말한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들은 모두가 악인인데도 신세가 언제나 편하고 재산은 늘어만 가는구나. 이렇다면 내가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온 것과 내 손으로 죄를 짓지 않고 깨끗하게 살아온 것이 허사라는 말인가? 하나님, 주님께서는 온종일 나를 괴롭히셨으며 아침마다 나를 벌하셨습니다. 나도 그들처럼 살아야지 하고 말했다면 나는 주님의 자녀들을 배신하는 일을 하였을 것입니다. 내가 이 얽힌 문제를 풀어보려고 깊이 생각해 보았으나 그것은 내가 풀기에는 너무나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야 악인들의 종말이 어떻게 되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세우시며 거기에서 넘어져서 멸망에 이르게 하십니다. 그들이 갑자기 놀라운 일을 당하고 공포에 떨면서 자취를 감추며 마침내 끝장을 맞이합니다. <clears throat> 아침이 되어서 일어나면 악몽이 다 사라져 없어지듯이 주님께서 깨어나실 때에 그들은 한낮 꿈처럼 자취도 없이 사라집니다. 나의 가슴이 쓰리고 심장이 찔린 듯 아파도 나는 우둔하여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나는 다만 주님 앞에 있는 한 마리 짐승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늘 주님과 함께 있었으므로 주님께서 내 오른손을 붙잡아 주십니다. 주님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마침내 나를 주님의 영광에 참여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 하니 하늘로 가더라도 내게 주님밖에 누가 더 있겠습니까? 땅에서라도 내가 무엇을 더 바라겠습니까? 내 몸과 마음이 다 시들어가도 하나님은 언제나 내 마음의 든든한 반석이시요 내가 받을 몫의 전부이십니다. 주님을 멀리하는 사람은 망할 것입니다. 주님 앞에서 정절을 버리는 사람은 주님께서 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것이 나에게 복이니 내가 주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주님께서 이루신 모든 일들을 전파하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왜 하나님을 잘 믿는 나는 이렇게 힘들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저렇게 잘 될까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한 번쯤은 있을 것입니다. 세상을 보면 악한 사람들은 오히려 잘 되고 부정한 방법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더 성공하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정직하게 살고 신앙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은 늘 어려움에 처하고 늘 가난하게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생각이 들면 우리는 우리의 신앙도 가끔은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는 것이 복일까? 세상적인 성공이 진짜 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73편은 이런 갈등을 겪었던 한 시인의 고백입니다. 그는 악인이 달리는 것을 보고 마음이 흔들렸지만 결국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참된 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진짜 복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것이 왜 가장 큰 복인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보면 세상적인 성공이 부러운 순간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이고 제가 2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조금만 더 가면 발이 미끄러질 뻔하였다고 내 걸음이 헛디딜 뻔하였습니다. 나는 악인들이 잘 되는 것을 보고 교만한 사람들이 누리는 번영을 부러워하였습니다.
시인은 처음에 악한 자들이 번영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들은 늘 건강하고 걱정도 없이 살아갑니다. 남들처럼 고통도 받지 않고 늘 쉽게 성공합니다. 교만하여 폭력을 행해도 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무시하는 말을 서슴지 않아도 벌이 내려지지 않습니다. 이것들을 보면서 내가 정직하게 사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 또 차라리 나도 세상 사람들처럼 더 잘되게 사는 것이, 불법을 저지르면서도 더 잘되게 사는 것이 옳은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고민이 들 때가 종종 있습니다. 기도하는데도 응답이 없고 정직하게 사는데도 늘 손해만 보고 세상에 부귀한 사람들이 더 행복해 보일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 우리는 거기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시인의 고백처럼 바로 두 번째로 하나님의 성소로 들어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시편 73편의 시인은 혼자서 고민할 때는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소, 즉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면서 시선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세상의 번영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악인의 번영은 일시적인 것이고 그들은 결국 심판을 받고 그들의 의지하는 것이 쉽게 바람처럼 안개처럼 사라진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처럼 세상적인 성공은 결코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돈은 우리를 영원히 지켜줄 수 없습니다. 또한 건강도 명예도 그리고 내가 가지고자 하는 그 모든 것, 세상의 모든 것들도 결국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영원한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시인의 관점이 완전히 바뀝니다. 악한 자들의 성공이 부럽지 않다라고 고백하고 진짜 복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소망과 평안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세상 것들은 사라지지만 하나님은 영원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세상의 복이 아닌 하나님이 나에게 복되심을 알게 됩니다. 이제 세상적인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참된 성공이고 기쁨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진짜 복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이 진짜 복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진정한 피난처는 돈이 될 수 없습니다. 진정한 안전한 것은 우리의 권력이 될 수 없습니다. 진정한 만족은 세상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항상 가까이 하는 삶이 가장 큰 복인 것입니다. 세상적인 성공이 부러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악한 자들이 잘 되는 것이고 악한 자들은 결국은 심판을 받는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소 안에, 하나님의 성전 안에 들어갈 때 참된 진리를 깨닫게 된다라는 것을 늘 명심해야 합니다. 세상의 성공은 일시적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큰 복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는 마음속에 새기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복을 구할 수 있지만 가장 큰 복은 돈이 아니고 명예가 아니고 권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우리의 삶의 가장 큰 복이고 내 안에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삶, 내가 하나님 안에 있는 삶이 가장 복된 삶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살아갈 수 있는 밀알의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세상에 <clears throat> 돈이 많은 권세자들과 세상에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부러울 때가 있고 그들이 악한 일을 하면서도 악한 죄를 지으면서도 떵떵거리고 살아가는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실까 의심이 갈 때도 있지만 결국 그들의 삶은 미끄러져서 멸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참된 복이라는 것을 늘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밀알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과 늘 가까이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